뱀블릭 이렇게 써있거든요. 얘가 돌아가요. 송풍구가 좀 많이 <laughs> 힘들어해요. 기어 플레이가 안 돼요. 그래서 얘를 연결을 시켜가지고 다가 이렇게 해놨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제가 포인트로 여기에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채티채옹입니다. 오늘은 제 차에 어떤 거 있는지 왓츠인마이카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제 차가 캐스퍼잖아요. 그래서 이 캐스퍼에는 저는 어떻게 이 차를 꾸몄는지 이런 거를 조금 하나씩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진짜 사실 별거는 없거든요. 그냥 조그만한 거, 짜잘한 거? 저 핑크색 좋아해가지고 핑크색으로 조금 조그만 소품들 이런 거 있는데 어떤 건지, 이거는 꼭 필요한 것 같다 하는 것들은 뭔지 한번 말씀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방향제예요. 차가 향이 안 좋은 거는 아닌데 창문을 열고 달리면은 바람도 맞고 이래서 저는 피부가 엄청 건조해지거든요. 그래서 창문을 잘 안 열어요. 조금만 열고 하는데 그럼 환기가 잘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럴 때 이 방향제 이거 쓰면은 진짜 좋아요. 방향제를 못 쓸까 못 쓸까 이렇게 찾아보고 있었는데 뱀블릭 방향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관심을 갖게 됐어요. 유튜브에도 엄청 많이 왓츠인마이카 하시는 분들이 갖고 계셔가지고. 근데 정말 다행히도 제품을 좀 보내주신다고 해가지고 딱 찾아서 들어가 봤죠? 근데 핑크색이 있는 거예요. 아, 이건 해야겠다 하고 향을 골랐어요. 그 향이 뭐였더라?
저는 이거 향이 페로몬, 헤스페리데스, 블랙앤베리, 레몬 라벤더, 블랙 체리, 클린 코튼, 나르시스 이렇게 있는데 클린 코튼으로 했어요. 왜냐면 제가 음식향이 나면 멀미를 해가지고 버스, 지하철 이런 거 진짜 못하거든요. 근데 이 클린 코튼은 그냥 깨끗하게 포근한 냄새여가지고 뭔가 방금 세탁한 냄새? 이런 거여가지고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이게 어떻게 쓰는 거냐면 이렇게 뱀블릭 이렇게 써있거든요. 얘가 돌아가요. 글씨가 이렇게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글씨를 계속 돌려서 꽉 닫으면, 측면에서 봤을 때 딱 꽉 닫으면 향이 안 나고, 이렇게 쫙 풀어주면 이렇게 석고 방향제가 나와요. 여기에다가 지금 저는 오일을 묻혀놓은 상태거든요. 아직도 향이 난다. 여기다가 오일을 한두 방울 이렇게 떨어뜨려가지고 여기 이 석고를 적신 뒤에 다시 본체에 넣어주고 아까 이 뱀볼리 써있다고 했던 거 있죠? 얘를 뚜껑을 닫아줘요. 이렇게 닫아주면 완성입니다. 내가 이 향을 안 맡고 싶다, 난 지금 방향제가 필요 없다 했을 때는 에어컨, 이게 송풍구에 다는 거거든요. 송풍구 이렇게 달 때 에어컨을 이렇게 틀고 이런 거 틀 때 나는 오늘 향이 필요 없다 하면은 이렇게 닫아주면 되고, 아, 오늘 좀 향기가 필요한 것 같은데 하면 이렇게 열어주면 돼요. 얘를 여는 만큼 향이 발향이 많이 돼가지고 급하게 나 곧 남자친구가 차에 탄다 이러면은 <laughs> 많이 열어주면 되고, 나 오늘 혼자 향 그런 거 필요 없고 하면은 얘를 다시 이렇게 닫아주면 돼요. 얘는 이제 뒤에 클립이 있어가지고 송풍구에 끼고 클립을 달아주면 됩니다. 근데 얘가 좋은 점이 뭔가 고정을 시키지 않아도 돼요. 이 부분이 자석이어가지고 그냥 보여드릴게요. 얘가 빼기 힘든데. 아, 더워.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클립이 되어 있는데 얘를 여기다 이렇게 붙여주면 자석이에요. 안 떨어져요. 안 떨어지더라고요, 쉽게. 근데 얘를 이렇게 치면 떨어지기는 해요, 솔직히. 사람이 쳤는데 어떻게 자석이 이겨요. 이런 건 떨어지긴 하는데 안 치면 안 떨어집니다. 방지턱을 넘거나 내가 심하게 방지턱을 넘거나 해도 떨어지진 않더라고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얘를 다시 꽂아줄게요. 더워서 지금 마스크를 벗고 싶은데 제가 볼따구가 진짜 엄청 빨개졌거든요. 그래서 마스크를 지금 벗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좀 소소한 거기는 한데 이거 안전벨트에 저는 이렇게 이거 찍찍이를 다는 거를 안전벨트 커버라고 하죠. 얘를 설치해놨는데 찍찍이를 이렇게 뗄 수 있어요. 이렇게 떼면은 이렇게, 어머, 왜 이렇게 더러워졌니? 어머, 많이 더러워졌네? 이렇게 생겼거든요. 얘를 이제 안전벨트에 이렇게 착 부착해가지고 안전벨트를 차면 이렇게 귀엽게 되는 거예요. 목 같은 데에 닿지도 않아서 안전벨트 쓸리고 하면 아프잖아요. 그래서 저는 피부가 조금 예민하기도 해가지고 얘를 달아줬습니다. 근데 빨아야 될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더러워졌지? 얘를 다시 달아줄게요. 이렇게 그냥 안전벨트에다가 그냥 이렇게 설치해주면 돼요. 뒤에 찍찍이 이렇게 붙여주면 끝! 다시 안전벨트 돌려놓고, 그리고 여자들의 필수!
파우치입니다. 이게 왜 필수냐? 급하게 외출을 했어. 친구들이랑 놀고 있어. 근데 뭔가 막 쎄해. 나 막 곧 생리가 터질 것만 같은 그런 느낌? 그럴 때 편의점에서 사면 너무 아깝잖아요. 편의점에 한두 푼도 아니고 생리대가. 그래서 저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생리대를 두고 다니고 언제 아플지 모르니까 생리통 약도 같이 두고 다닙니다. 이렇게 생리통 양이랑 이렇게 생리대가 들어있는 파우치도 항상 제 다시방 저기 있어요. 이건 진짜 없으면 안 돼. 원래 여기에 진짜 열 몇 개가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조금 덤벙거리는 성격이어가지고 생리 주기를 잘 안 봐요. 그냥 내 몸이 정확히 생리 주기를 느끼는 사람이니까 조금 느낌이 쎄하면 하겠거니 하죠. 근데 저번 달에 갑자기 불규칙해가지고 3주 만에 해버려서 생리대가 없습니다. 이것도 다시 채워놔야 돼요. 단점은 다시 여기에 생기진 않는다는 거. 한 번씩 채워줘야 된다는 거. 방금 어떤 아저씨 아줌마가 제 차를 보고 가셨는데 볼만 하거든요, 외부가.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저는 송풍구에 조금 더 귀엽게 해놨어요. 이건 직접 보여드릴게요. 송풍구가 좀 많이 <laughs> 힘들어해요. 귀엽고 하고. 근데 얘는 좀 왜 이렇게 높낮이가 안 맞는지 모르겠는데 다시 달아야 될 것 같아요. 얘는 원래 방향제라고 산 건데 방향의 효과를 못해요. 그냥 예쁜 거, 귀여운 거 일 뿐이고 방향제의 역할을 못해서 그냥 두고 있습니다. 예쁘면 됐지 라는 생각으로. 근데 얘 좀 높이 맞춰야겠다. 이거 포인트가 너무 귀여워요. 근데 얘도 포인트가 있는데 이게 단점이 있어요. 그냥 이렇게 조금 비포장도로 같이 포장 제대로 안 돼 있는 도로 걸을 때 얘가 계속 타타타타타 이래서 좀 거슬려. 그거 말고는 괜찮아요. 아까 말씀드린 뱀블리 방향제고, 이렇게 킨 김에 한 번 더 하나 더 말씀드리면 이거 있어요. 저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게 제 운전의 거의 90%를 차지한다고 보면 되는데, 얘는 일단 무선 충전이에요. 이렇게 딱 대면은 착 하고 붙는 거고, 그 다음에 충전도 되면서 더 좋은 점은 여기다 이렇게 붙여놓고 TV를 볼 수 있다는 점인데, 운전할 때는 안 보니까 그냥 정차하고 있을 때, 남자친구 기다릴 때, 이럴 때 한 번씩 여기다가 틀고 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 이거 많이 아시죠? 제 이름을 까먹었거든요. 근데 캐스퍼는 카플레이가 안 돼요. 그래서 얘를 연결을 시켜가지고 카플레이를 만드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좋냐면 이게 그냥 차에 타면은 카플레이가 연결이 되고 차에서 내리면 카플레이가 끊겨요. 그냥 시동을 걸고 끄고에 따라서 얘가 그냥 바로 연결되고 즉시 연결되고 즉시 해지되고 엄청 좋은 것 같아요. 똑똑해요 얘가. 그리고 이거는 테무에서 산 라이트거든요. 여기다 이렇게 USB에 꽂으면은 핑크색이 들어와요. 핑크색 불이. 근데 안 써요. 왜냐면 난 여기다가 이걸 꽂아야 하기 때문에 못 씁니다. 이게 조금 더 많았, 한 칸만 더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요. 그죠? 그리고 제 차 내부에는 더 이상 보여드릴 게 없기는 한데, 아! 진짜 귀여운 거 하나. 이거 봐요. 진짜 귀엽죠? 이거 시동 거는 거에다가 이렇게 해놨는데, 이거 있잖아요. 원래 여기에다가 조그마한 나비가 붙어 있었거든요. 근데 맨날 이렇게 누르고 누르고 하고 제가 손톱도 길다 보니까 툭, 툭, 툭 해서 떨어졌어. 사라졌어요. 근데 그것만 그냥 이렇게만 봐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저 아직 이거 비닐도 못 떼고 이거 비닐도 못 뗐어요. 그래서 지문 가득가득한 거 봐. 그래서 이런 포인트들이 너무 예뻐가지고 좋아해요. 진짜 좋아하는 거. 이건데 여기 제 전화번호가 써있으니까 가릴게요. 이렇게 생긴 거거든요. 근데 이게 흔히 말하는 그 전화번호, 우리 자동차에 놓는 거 있잖아요. 근데 디자인이 하트예요. 하트 아크릴. 그래서 엄청 귀여워. 시야 방해도 안 하고. 이거 진짜 좋아요. 이거 에이블리산. 이거 보세요. 너무 귀엽죠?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애들이에요. 이렇게 딱 봤을 때 제 시선이거든요. 차 봤을 때 이렇게 엄청 귀여운 애들이 이렇게 있으니까 좀 나까지 귀염 뽀짝해지는 기분? 너무 귀엽죠? 진짜 이거 어디서 샀냐고요? 테무. <laughs> 테무산이에요. 테무산 치고 진짜 퀄리티 괜찮지 않아요? 생각보다 테무산 괜찮아요. 빵댕이도 엄청 빵실빵실 귀엽고 뒤에 꼬리도 달려있거든요. 빵실빵실 귀엽고 여기 볼따구도 모찌처럼 진짜 귀여워요. 자, 이제 내부에는 딱히 보여드릴 게 없기는 해요. 이거 뒤에 보는 거 이거 뭐라 그러지? 어쨌든 여기에도 핑크색 커버를 씌워놓기는 했는데 저는 생각보다 안 예뻐가지고 저도 만족을 안 하는 거기는 해가지고 차라리 밖으로 나가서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기는 한데요. 가볼까요? 외부는 조금 귀엽게 꾸며놨거든요.
제가 진짜 귀엽다고 한 게 저거예요. 얘랑 얘. 엄청 귀엽죠? 이거 고배지 달아놓고 지금 사이드미러가 핑크색이잖아요. 근데 핑크색인 이유가 제가 저기다가 커버를 씌워놨어요. 지금 옆에 보면은 이렇게 휠에다가 장난도 쳐놓고 여기 옆에도 다 핑크색으로 붙여놨어요. 옆에서 보면 진짜 장난감 같이 귀여워요. 엄청 귀엽죠? 그리고 뒤에도 여기 바퀴도 붙여놨는데 조금 이거 잘 떨어져. 그리고 뒤에도 이렇게 캐스퍼 붙여놓은 상태입니다. 이것도 다 핑크색이에요. 잘 안 보이기는 하는데 포인트로 여기에도 있어요. 이거 너무 귀엽죠? 캐스퍼 스티커. <laughs> 근데 핑크색 하고 싶었는데 핑크색은 별로 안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왓츠인마이카 해봤습니다. 어때요? 제 차에 뭐 별거 없죠? 별거 없기는 한데 뭐 그래도 또 하나씩 하나씩 더 꾸미는 거죠. 더 예뻐지면 그때 왓츠인마이카 2탄으로 다시 올게요. 안녕!